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여자 인생의 판을 바꿔라 우리 이은주 작가님 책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어, 지난번에 짧은 강의해 주셨잖아요.
음. 네.
반응이 어땠어요?
네, 아니, 그 방송을 보시고 또 이렇게 그 댓글, 블로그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계세요.
아,
예.
그쵸, 네.
그쵸.
네, 되게 공감이 됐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셨고요. 또 한 분이 정말 이 고민을 하고 계셨대요.
음, 음.
어,
음,
아, 네.
뭔가를 하기에는 어, 늦은 나이인 것 같고,
음,
음,
그런데 뭔가 좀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셨는데,
음.
음,
어, 제 그 영상, 우리 저희들의 미치겠다 책땜에 영상을 보시고 나서는, 아, 뭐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어느 정도 감이 잡혔다라고 이야기를
음,
네.
하시더라고요.
음.
네.
어, 그래서 되게 도움이 됐다라는 댓글을 또 남겨주셔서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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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좀 이은주 작가님 책을 읽고 나서 그 책 내용 중간중에 그 스와트 경영 전략 분석 툴을 가지고 나의 강점, 약점,
네. 음.
음?
기회, 위협을 부분을 분석하는 부분이
네.
네, 네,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네, 맞아요.
네.
저도 저에 대해서 한 번도 이렇게 분석을 해봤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툴을 가지고 저에 대해서 나의 강점은 뭐고 약점은 뭐고 앞으로 개선할 거는 뭘까 이런 거에 대해서 분석해 보면서 좀 좋은 시간을 가졌던 것 같고요.
음.
네.
그래서 또 나의 부족한 부분은 좀 바꾸고 어, 또, 또 바꿀 수 없는 부분 과감하게 이제 버리라고 포기하라고 그런
음. 음. 음, 음.
음, 음.
부분이 있는데 그것도 정말 <laughs> 공감이 돼요. 솔직히 이렇게 포기하기가 그쵸.
우리가 매달, 매달리잖아요. 음,
그쵸.
그거를
음,
네.
어떻게든 좀 해보려고 계속 포기를 못하고 있는데, 그, 거기에 시간 낭비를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아무튼 그런 부분도 좋았고, 그래서 내가 반드시 해야 할 일, 절대 하지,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네.
음.
또 적어보고, 내 실패했을 때 극단적인 상황에서 극단적인 상황을 생각해봐서 내게, 내가 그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떻게 빠져나올까 이제 그런 부분도 중요하다고 한 부분이 있었는데 되게 많이 저 이 부분 적어보면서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맞아. 음. 음. 네. 아, 네.
네.
사실 새로운 걸 뭔가 접할 때 많은 사람들이 긍정적인 생각보다는
음.
부정적인 생각이 먼저 나오죠.
부정적인 생각을, 음, 많이 하죠.
예, 더 많이 하시죠.
음,
그래서 내가 될까?
그쵸.
어, 이거 나는 아닐 거야.
음,
어, 이건 다른 사람이 해야 될 거야. 뭐 이런 생각 많이 하시잖아요.
음,
예. 그래서 그러다 보면 새로운 도전을 못 하게 되고, 그래서
음,
음, 맞아요.
이렇게 좌절하는 경우 되게 많으시죠.
네네네.
어, 저는 이렇게, 저도 처음에 이렇게 강의를 새롭게 이제 시작해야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되는 이유보다 안 되는 이유가 더 많았죠, 뭐.
음, 그쵸. 네.
<laughs> 여자 나이 마흔에 뭔가 새롭게 시작한다는 건 되게 쉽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음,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제 나름대로 과연 그 제 상황을 한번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어, 스와트 분석을 한번 해봤는데요. 내가 갖고 있는 강점은 뭐지?
음, 음,
어, 근데 내가 어떤 게 부족해?
음,
음,
근데 지금 사회는 어떤 기회가 있고 어떤 위험이 있는지 정도 내가 파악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그냥 무심코 이렇게 쓰기 시작했어요.
음, 음,
근데 이 위력이 뭐냐면 그냥 막연하게 안 될 것 같다라는 그 일이 되게 많았었는데 쓰다 보니까 어, 의외로 어, 제가 갖고 있는 강점이 되게 많은 거예요.
음, 음,
음,
오늘 강의를 해봤던 경험도 있고 이제는 엄마도 해봤고 뭐 며느리도 해봤고 아내도 해봤고 이 경, 이
네. 음,
음, 그쵸.
다양한 역할도 해봤단 말이에요. 이런 여러 가지 강점도 있고 그런가 하면 어, 지금의 시대가 내가 굳이 막 발품을 팔지 않아도 나를 알릴 수 있는 어,
음,
음, 그쵸.
그런 창구들 되게 많아졌어요. 에스엔에스가
그쵸,
음,
발달돼서.
그쵸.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세상, 예전의 세상과 달라졌다라는 걸 알게 됐고요.
음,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안 되는 이유가 많았는데 이 딱 보니까 안 되는 이유들을 보- 봤더니 이건 내가 어떻게 노력해도 절대 안 되는 일들이 있어요.
음,
그건 내가 뭐 어쩔 수가 없어. 그래서 과감히 포기해야 돼요.
아, 아, 맞아요.
뭐 경제가 나쁜 걸 어떻게 해? <laughs> 알잖아요.
<laughs> 그쵸.
경쟁사가 많아진 걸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그렇죠? 근데 그것만 생각하고 있으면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음,
음,
것들을 봤을 때는 절대 안 되는 거 그냥 포기하고 딱 봤더니 어, 이거 조금만 노력하면 바꿀 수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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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잠이 많다? 좀 이렇게 조정하면
음, 그쵸.
음, 음,
되겠더라고요. 자, 그런 것들을 객관적으로 딱 보니까 어, 이게 안 되는다고만 생각했는데 어, 해볼만 하네라는 생각이 딱
하다.
음,
아,
들어서 저 스스로 자신감이 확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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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뭔가 새로운 것을 도전할 때
맞아요.
음,
어, 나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어, 이런 것들을 해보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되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맞아요.
음.
네.
아까 그, 그, 그 작가님이
네,
음,
실패했을 때
네, 맞아요.
음,
나올 수 있는 힘
네.
음.
경험 있으세요? 실패해서 나, 나왔던 경험들?
어, 뭐 실패까지는 아니더라도 제가 계획했던 일들을 좀 어, 긴 시간을 들여가지고 이제 제가 나름대로 어, 제 어, 능력을 투자했는데 그게 제대로 되지 않, 않아서 네, 어,
예, 예. 음, 음, 안 됐을 때 속상하셨겠다.
그냥,
속상했던 적들이 좀 있었죠.
예. 근데 많은 사람들이 또 이렇게 새로운 희망과 꿈을 이렇게 갖게 되면 잘 되는 것만 상상하시잖아요.
그쵸.
네,
보통 잘 돼.
그렇죠? 그렇게 잘 돼야 되는데 이 현실이 또 그렇지 않은지라.
맞아요.
그럼요.
녹록하지 않죠.
음,
예, 잘 될 수도 있지만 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잖아요.
네. 그쵸.
음,
네.
그러면 이왕 내가 마음먹고 했는데 안 됐어. 그럼 더 큰 좌절에 빠지시더라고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뭐냐면 제가 하나 드리는 팁은 내가 이 현상을 파악했다면 그 다음에는 내가 실패했을 때를 한번 상상해 보셔야 돼요.
음,
음, 미리,
예, 내가 실패하면 어떤 일들이
일이,
음,
벌어지지?
음,
일단 전화가 하나도 안 와.
음.
음,
통장이 확 비어. <laughs> 갈 데가 없어. <laughs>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어, 슬퍼라.
어, 어, 그래, 그런 것들을 이렇게 쭉 하다 보면, 어, 내가 이런 모습이면 안 되겠다라는 게 확 들잖아요.
음,
그래서 어, 반대로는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잘 모르겠지만 실패했을 때 내 모습을 이렇게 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게 어떻게 보면 성공의 법칙인 거죠.
아,
음,
그렇죠.
그쵸. 네네.
그래서 내가 이런 모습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그러면 그 상황이 되더라도 그래 내가 한번 예전에 생각했던 거니까
음,
음,
한 번 더 이렇게 또,
그쵸. 음,
해보자.
예, 해볼 수 있는 마음이 또 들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내 실패의 경험도 한번 생각해봐라.
음,
네.
어, 라는 거 말씀드렸고요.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반드시 해야 되는 것과 절대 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음,
왜냐면 하루를 우리가 같은 시간에 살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해야 될 게 있다면 그 시간을 하기 위해서 하지 않아야 할 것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우리가 하루하루 살다 보면 그걸 구분하지 못해서 그냥 시간은 있었는데 시간이, 어, 할 시간이 없어 이런 이야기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뭐냐면 저는 반드시 밤 열 시에 노트북을 켰어요.
음,
그리고 절대 리모컨을 안 들었죠.
네, 음.
<laughs> 그래서 늘 만날 수 있었던 그 많은 수많은, 그쵸, 오빠들을 못 만났죠.
오빠들을 못 만나셨군요. 네.
<laughs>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반드시 하루에 오십 페이지의 책을 읽었어야 했어요.
음,
음, 네.
왜냐면 넣어야 됐으니까.
그쵸.
음,
그래서 근데 그때 만약 제가 핸드폰을 들고 에스엔에스를 하고 있었다면 그렇게 채울 수 있는 시간이 없었죠.
음, 네.
그래서 만약 하루에 내가 반드시 해야 하는 일, 하지만 그 일을 하기 위해서는 절대 하면 안 되는 일들을 구분시켜 놓으시면 내가 같은 시간을 아주 짜임새 있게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보낼 수 있는 노하우들이 생기죠.
음,
네.
네.
네, 그게 도움이 되신 거였죠?
네, 저 같은 경우는 정말, 네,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네.
네.
어, 저는 이은주 작가님 책을 제가 이제 새로운 일을 시작할 즈음에서 우연히 만나게 됐는데 인연이란 생각이 들기는 했어요.
음. 음.
그래서 네.
필연이었죠, 우리.
<laughs> 어, 그때 제가 이제 되게 많이 고민하고 있었던 게 뭐냐면 내가 지금 사십 대 중반인데 내가 지금 이 새로운 일을 시작해도 되나?
<laughs> 우리. 음. 음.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있었고 솔직히 두려웠고요.
음.
근데 그 책을 읽으면서 아, 이거는 그런 안 되는 거를 고민할 시간에 차라리 되는 방향, 내가 뭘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동기부여 되게 많이 됐고요.
음. 음. 네.
그 열정이 목소리 큰 게 아니라 지치지 않는 게 열정이라면서요.
네.
그래서 지치지 않고 끝까지 해내고 계신 이은주 대표님 그 책에서 많은 동기부여를 받았습니다.
<laughs> 음. 음. 네. 제가 요즘 생활신조도 뭐라도 하자거든요.
네, 뭐라도 하자.
뭐라도, 네.
뭐라도 하자. <laughs> 그냥, 예, 잘 모른다면. 그래서 뭐라도 하자라는 생각이 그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안,
음,
음,
그, 일단 마음 먹고 하겠다라고 생각했을 때부터는 내가 시, 뭐, 따로, 뭐, 못하겠다 이런 생각 전혀 안 했던 것 같아요. 그 대신 뭘 찾았냐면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것이라도 할 수 있는 일이 뭔지를 찾아가면서 그걸 하나하나 그냥 뚜벅뚜벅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제가 뽀로로 책상을 폈잖아요. 집에 다 있잖아요, 우리 뽀로로 책상. 그래서 저도 새로, 아, 고민하지 말고 일단 뽀로로 책상을 펴자.
어,
그래서 뽀로로 책상을 피고 공부했습니다.
네.
아, 네.
<laughs> 그러셨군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하루하루 실천을 몸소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은주 대표님한테 많은 것을 배우고 있고요.
음.
그리고 네, 습관 만들기도 지금 같이 하고 있고, 이제 궁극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친다면 그것만큼 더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습관 만들기. 네. 네네. 네. 그런 것
네.
네네.
같습니다.
네, 우리가 지금 여러 시간에 걸쳐서 어, 우리 이은주 대표님의 여자 인생의 판을 바꿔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음. 네.
오늘 마지막 시간이에요. 어,
네네.
네.
혹시나 여러분 새로운 일을 계획하고 계신데 용기가 나지 않는다?
음.
어, 내 나이 때문에 마음에 걸린다? 그리고 두렵다?
음.
그리고 이게 여자 인생의 판을 바꿔라지만 남자도 인생의 판을 바꿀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그런 상황에 놓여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오늘부터 당장 뽀로로 책상을 펴시고 어, 밥상도 괜찮습니다.
음.
여자 인생의 판을 바꿔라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이제 뭐 마칠까요?
어, 네, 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네, 어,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지금 한여름 특집 진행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지난번에 약속드린 대로 다음 주에는 소설책을 저희가
와,
저희가 정해, 어, 정말 기대되는,
준비했습니다. 네,
네.
어, 네, 책이에요.
기대하시고 다음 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